자, 별거 있습니까? 조동사. 동사를 도와준다. 도울 조자 동사를 도와준다. 동작을 도와주는 게 조동사죠? 그래, 안 그래? 또 봐라, 대답이. 스님이니? 니네 막 집에서 막 국기에다 명세하고 왔습니다. 나는 죽어도 이정화에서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막 이러고 왔니? 여러분, Hello? Hello? 자, 오케이. 자, 그러면 조동사는 이런 것들이 있더라. 그죠? 대표적인 게 can이 있죠? do도 있죠. 그래서 조동사는 더 이상 설명하지 않으면서 조동사의 종류를 봅니다. 여러분 책에 보니까 몇 페이지요? 여러분이 아니면 내가 말을 안 하지. 자, 162페이지. 자, 여기서 뭘 배우냐면, <clears throat> 자, 조동사들 한번 말해보자. 따라해. Do. 가장 기본적인 거 do. 그 다음에 이렇게 do는 부정문이나 의문문을 만들어요. 자, 이걸 우리가 일반 조동사라고 한다. 무슨 조동사? 일반적으로 조동사라고 해요. 일반, 자, 조동사. 일반 조동사는, 자, 이렇게 뭐냐면 문장의 형태를 전환하는 거야. 이 do로 가지고 평서문을 뭘로 만듭니까? 부정문으로도 만들고 물어보는 무슨 문? 의문문. 알겠지? 이렇게 문장이 전환이 가능해요. 또 문장의 전환이 가능한 것들 뭐 있어요? 시제를 나타내는 조동사들이 있어요. 자, be동사 하면 어떻게? 현재 형태죠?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태가 되기도 하지? 대답이나 해. 안 되면 have, 시제 나타내죠? will하고 shall하고 있어. 자, 이걸 우리가 무슨 조동사라고 한다? 일반 조동사라고 한다. 알겠지? 그러면서 자, <clears throat> 밑에 보니까 can하고 may하고 must가 있어요. 자, can하고 may하고 must는 뭐 부정문이나 must 같은 경우는 특히 우리가 부정문 만들 때 쓰지는 않죠. 그러니 안 그러니? 자, 뭘 씁니까? 의미를 보충해줘요. 뭘 보충해줘? 의미를 보충해줘. 문장을 전환하는 조동사를 우리가 무슨 조동사라고 한다? 일반 조동사. 그리고 의미를 보충해주는 can이나 may나 must 이런 조동사를 우리가 서법 조동사라고 해요. 무슨 조동사? 서법 조동사. 또 규칙, 이걸 우리가 나중에는 배우겠지만 이걸 기본 조동사라고도 합니다. 중요하진 않아. 알겠지? 자, 조동사의 정의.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일반 조동사에서 하나만 배워놓고 가자. do가 있어요. do는 부정문이나 의문문을 만들기도 하는데, 자, 이렇게도 써. I do remember the day. 자, I do remember the day 그랬어요. 자, remember가 동사야. 나는 기억합니다. 그날을. 언제? 선생님한테 맞았던 날을 기억합니다. 이런 건 잘 기억하잖아요. 선생님이 오늘 아이스크림 사줬잖아요. 이날 절대 기억하지 않습니다. <laughs> 알겠니? 이런 날은 금방 까먹어요. <laughs> 그죠? 선생님이 나한테 혼낸 날, 뭐 나한테 눈물 나게 한 날, 이런 것은 하죠. 그날 언제입니까? 단어 틀려서 울게 했던 날, 그날을 기억합니다. 이런 건 죽어도 안 잊어먹습니다. 맞지?
그지? 근데 선생님이 막 사랑해주고 막 해주고 뽀뽀해준다 이런 날은 다 기억하죠. 막 애들이 막 닦고 가는 거야. 뽀뽀한 순간 막 얼굴 싹 닦고 어떻게 <laughs> 하면서 가는 거죠. 따라해. 자, do가 여기서 왜 썼어? 강조해 주려고요. 뭐 했다? 강조했다. 자, do를 써도 돼? 안 써도 돼? 안 써도 되지. 대답 안 할래? 돼? 안 돼? 안 돼. 자, 써도 되고 안 써도 된다. 강조하려고 써놨어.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까지 강조용법에 쓰이는 애들이 있었어. 뭐 있었어요? 뭐, 거기에 끄덕이지 말고. 뭐 있었어? 그렇지. 재귀대명사. 재귀대명사의 강조용법이 있었죠? 또. 그렇지. It is that. 오, 1학년들이 한다. 1학년들이. 3학년들 죽자. 알겠니? 늙으면 죽어야 되죠? 죽으면 늙어야 되지? 자, 따라해. 죽으면 늙자. 죽으면 늙어야죠? 몰라요, 여러분? 따라해. 인순이가 부른다. 아, 거위가 부른다. 인순이의 꿈. <laughs> 몰라? 거위가 부른다. 인순이의 꿈? 아직까지 기억 못 나는 놈 방송 보면서 생각하는 거야. 그죠? 뭐지, 이거? 자, 생각해봐. 자, 그 다음에 대동사가 있어. <clears throat> 아, 강조부터 다시 하는구나. 재귀대명사도 있고 it is that의 강조용법이 있었는데 재귀대명사하고 it is that 강조용법은 동사는 강조하지 않았어. 알겠지? 이제 동사를 강조하는 놈이 나와. 뭐? do야. 알겠죠? 따라해. do는 동사를 강조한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자, I like pizza 그랬어. I like pizza. 자, so do I 그랬습니다. So do I. 여러분, 이 do가 뭘 나타냈어요? like를 대신했지? 그래, 안 그래? 자, 명사를 대신하면 뭐다? 대명사. 동사를 대신하면 대동사입니다. 알겠지? 영어학 문장은 다시 쓰지 않아. 동사를 대신했다고 뭐라고? 대동사. 영어학 문장에서 대자가 또 하나 나온다. 대부정사가 나와요. to부정사를 대신하면 어떻게? 대부정사야. 따라합니다. 대명사, 대동사, 대부정사. 대부정사는 어떻게 나오냐면 문장이 삐리리 나오는데 to부정사 다음에 동사의 원형이 나와야 되잖아. 근데 이게 생략해버려요. 이렇게 to하고 끝나요. 알겠습니까? to하고 끝나서 to 다음에 명사가 나오든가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나왔으면 앞에 뭐하고 맞춰본다? to부정사하고 맞춰봐라. 크게 소리 질러. 대명사, 대동사. 얘들 힙합 분위기구나. <laughs> 그죠? 뭐 소리 질러 가지고 안해. 오케이. 이렇게 하자고. 알겠죠? 대명사 시작. 대동사. 안해, 이 자식들아. 자, 무슨 동사? 대부정사. 알겠니? 자, 일반 조동사하고 서법 조동사가 있는데 do의 용법 중에서 뭐가 있다? 강조용법이 있고 대동사가 있더라. 정리해 두시고요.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162페이지에 1번에 보니까 조동사 다음에는 뭐가 나온다? 동사의 원형. 별표. 조동사의 특징 밑에 <coughs> 중간이야. 별표 쳤어? 이게 시험이야, 이게. 우리가 가장 쉬운 거죠. 조동사의 특징 뭡니까? 옛날에 선생님 타는 버스하고 일반 버스가 있다겠죠? 자, 조수가 귀찮은 일을 다 한다겠죠? 그래서 조동사가 있으면, 조수가 있으면 항상 운전사는 뭐만 하면 된다? 운전만 한다겠죠. 그래서 조동사 플러스 동사의 원형이 시험이었다. 이게 수능 시험에서 1994년도 시험 문제, 1996년도 시험 문제, 1997년도에 3회 연속 나왔던 게 조동사 플러스 동사의 원형이다. 에헤, 선생님 이렇게 쉬운 게, 응, 진짜라. 알겠지? 그리고 모의고사에서 1994년도에 수능이 나오고 지금 어떻게 20여 년이 지난 이 시점까지 총 12회 이상이 나왔습니다. 알겠어요? 시험은 항상 뭐다? 예외다. 뭐의 예외다? 기본에서 예외다. 되게 쉬워. 명사면 수의 일치 아니면 시제의 일치. 조동사니까 동사의 원형. 알겠어요? 수동태니까 뭐? 이거 딱 그거밖에 안 돼. 대명사니까 선행사, 명사. 이런 것만 보는 거야. 됐죠? 자, 그래서 조동사의 특징 중에서 조동사, 조동사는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자, 우리가 be able to가 있는 건 뭐야? 조동사, 조동사를 쓸 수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will, can은 쓰지 않고 will be able to. Will must가 안 되니까 will have to가 되죠? 이해되죠? 자, 그럼 여기까지 조동사의 기본 원리를 배우신 겁니다. 끝. 질문 없죠? 따라해. 조동사는 무슨 조동사? 일반 조동사와 무슨 조동사? 서법 조동사가 있다. 그렇지만 조동사의 특징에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조동사 플러스 동사의 원형. 더 이상 필요 있니? 없지요. 오케이.